자, 이건 약속이에요, 약속. 문제에서 이렇게 약속했어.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를 그냥 nx라고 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, 약속. 그럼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n3 이렇게 돼 있어요. n3, n3이야, n3. 그러면 3이야, 3. 3의 약수라고 하는 건 어떻게 돼? 1하고 3 두 개밖에 없죠. 소수니까. 이런 경우는 이제 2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걸 쓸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. 뭐 25 이렇게 됐어요. 25. 그럼 25의 약수야. 25의 약수. 25의 약수가 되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돼? 1 곱하기 25도 되는 거고 5 곱하기 5도 되는 거니까 약수의 개수가 3개죠. 그럼 이런 경우에 이제 3으로 적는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제 얘를 한 번만 더 들어보면 요건 이제 48. 숫자가 좀 커지면 어떻게 돼? 소인수분해 활용하는 게 좋아요. 그럼 48, 48. 68에 48 뭐 이런 것도 괜찮지만 어떻게 돼? 16 곱하기 3이 48이죠. 16이라는 건 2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다 3이 한 번 곱해져 있는 거니까 지수에다 지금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냐면 1을 더한다고. 지수에다 1 더하게 되면 5가 되는 거고 지수에다 1 더하게 되면 어떻게 해? 2가 되는 거잖아. 그럼 약수의 개수가 지금 5 곱하기 2가 되는 거니까 10개죠. 이런 식으로 적는다는 얘기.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그죠? 그럼 이것도 뭐가 되는 거냐면 약수의 개수지만 숫자예요, 숫자. 숫자. 그럼 여기 있는 숫자 두 개, 여기 숫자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곱해가지고 64가 되는 걸 찾아보는 거야. 그럼 이건 이 약속에 의해서, 이 문제에서 약속인 거지. 120이 약수의 개수야. 그럼 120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돼. 요거를. 표옥하고 소인수분해 해보면 요거는 이제 12 곱하기 10 이렇게 되는 거고 얘 마찬가지 어때? 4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요거는 10이라고 하는 거는 2 곱하기 5가 되는 거니까 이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. 어? 글씨를 예쁘게 써야지. 날라가네? 어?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된다. 이렇게. 니은자 이제 그만하시고 좀. 구구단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금방금방 소인수분해 하실 수 있어요. 그 여기다가 이제 더한다고. 지수에다 1 더하는 거야. 지수에다 1 더하게 되면 4가 되는 거고, 지수에다 1 더하게 되면 2가 되는 거고, 지수에다 1 더하게 되면 어떻게 돼? 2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럼 얘네들 다 곱하게 되면 이게 얼마가 되는가? 이게 16이야, 16. 16. 그럼 16에다 뭘 곱하면 64가 되냐? 그러면 어떻게? 64에다 16 나눠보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 nx라고 하는 건 뭐가 돼야 되는 거면 4가 돼야겠죠. 4. 16에다 4를 곱하면 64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럼 약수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면 돼? 4가 4, 4, 4, 4, 4, 4개. 그럼 이 4개라는 얘기는 4라고 하는 숫자는 어떻게 돼? 1 곱하기 4 이렇게도 구할 수 있는 거지만, 어? 손에 힘이 없어 지금. <laughs> 손에 힘이. 강의를 지금 몇 시간째 하는지 모르겠어. 1 곱하기 4, 1 곱하기 4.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지만 얘는 어떻게 돼? 2 곱하기 2 이렇게도 볼 수 있죠. 그죠? 그럼 요건 1은 곱하나 마나니까 이거는 소수를 몇 개 쓰겠다는가? 한 개 쓰겠다는 거야. 한 개. 그럼 이 중에서 제일 작은 소수는 2가 되는 거니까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2의 세제곱. 그럼 여기다 지수에다 지금 1만 더하면 되는 거니까 약수의 개수가 4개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? 그러면 지수가 지금 2개가 곱해졌잖아.
그럼 소인수가 지금 몇 개 있어야겠어? 두 개 있어야지, 두 개. 두 개. 그럼 지수에다 1 빼니까 어떻게 돼? 가장 작은 소수는 2하고 3 이렇게 되지, 두 개가. 제일 작은 게 2가 되는 거, 그 다음 게 이제 3이 되는 거니까. 그럼 요거는 지수에다 지금 1 더한 값이야. 이것도 마찬가지. 지수에다 지금 1 더한 값이야. 그럼 도로 빼줘야 되잖아. 그럼 여기도 1제곱, 여기도 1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. 최종적으로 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네. 자, 소수를 하나 쓰는 거는 이제 8이 되는 거고, 소수를 두 개 쓰는 거면 6이 되는 거죠. 그럼 6이 작니, 8이 작니 그러면 6이 작은 거잖아. 그지? 그럼 이때 여기 가장 작은 x 구하는 거니까 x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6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